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십팔 년도 마지막 밤이에요.
남연이 십팔 년.
<laughs> 모, 모찌와 함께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어요. 모찌야, 엄마 뽀뽀. 응, 아이 착해. 아이 이뻐 우리 모찌. 아이고 이뻐. 누나 안녕. 용빈이 형아 어디서 뭐하고 있어? 보고 싶어. 집에 좀 제발 돌아와줘. <laughs> 집 나갔니? 오빠? <laughs> 영빈아, 집 나갔니? <laughs> 야, 엉아, 모찌 보고 싶지 않아요? 모찌가 살이 디룩디룩 쪄갖고 팔 아파요. <laughs> 엄청 무거워요. <laughs> 짠짠, 짠짠, 짠짠. 모찌 돌아 시켜볼게. 모찌야, 돌아. 모찌 돌아. 모찌 돌아. 모찌 돌아. 모찌야.